아, 만하 이번 영상은 세븐일레븐에 이 메뉴가 출시가 됐는데 아무도 사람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먹으면 아, 과연 조회수를 맛있게 빨 수가 있을까?
네.
아니면 구독자를 먹을 수 있을까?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야구장 크림 새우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
네.
이런 이 치즈는 아 치즈 좋아! 치즈는 제, 저희가 사서 따로 뿌린 겁니다. 원래는 이렇게 네, 새우만 들어가 있는데 이제 새우 크림에 원래 크림이 없고 이 새우를 조금 더 감칠맛 있게 먹어보라고 이제 해서 이 새우가 있는 거고요.
네.
가격은 네, 구천구백 원입니다.
곁들여 먹으라고 이제.
그래서 이제 이걸 사면 뭐 치즈나 이제 뭐 여기 양념 네, 치킨 소스도 주니까 같이 먹으면 아 맛 오리 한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
아신다.
아직 저희가 영상을 좀 늦게 찍어가지고 지금 네, 살짝 굳었는데 일단 먹어볼게요.
치즈가 다 굳었네.
음, 음, 육즙 팡팡! 아, 육즙 팡팡!
막 입에서 뭐 났는데. <laughs>
음,
음.
진짜 입에서 감칠맛이 지워져요. 와, 이 정도면 감칠맛이 진짜 우주에서도 못 먹는 맛이에요.
인정. 형, 꼬리에 산토끼 있는 거 알지?
음,
아니, 꼬리에 산토끼 있는 거 알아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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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으아.
나 이거는 꼬리까지 맛있어요. 와, 네, 네, 맞아.
꼬리에 산토끼 있잖아.
아, 저희가 앞에 뭘 먹어서 살짝 배부르긴 한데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.
이거, 이거?
네, 이번에는 양념치킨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. 양념치킨은 양념 소스입니다.
다 뿌려, 다.
와, 와, 와!
다 뿌려. 그 다음에 족발 하나.
아, 네, 네, 네. 이거 족, 족발아, 이거 도라에몽 손입니다. 도라에몽. 이거, 이거 맞아요? 이, 이거 맞아요? 이거 맞아요? 한번 먹어볼게요.
맛있는데요?
야, 맛있는데요?
다 출시해야 돼, 이거.
우와, 양념 소스 뿌렸는데 제일 맛있는데, 와.
음. 한번 귤이랑 같이 먹어볼까?
아, 안 돼요.
안 나?
와, 와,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이번 영상은 세븐일레븐 야구 크림 새우 먹방을 해보았는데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빠이빠이.
니아오.